아세요? 또 이어서 어, 방송을 켰습니다. 그 까닭은요, 으뜸 영상을 엿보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오늘에는 중요한 그러한 영상이 너무 많아요. 네. 이번에 그 영상은 팩트티비가 담고 있는 영상입니다. 추미애가 그 국정원과 연관된 오백억 원, 그러한 그, 그 뭐라 그럴까, 방산 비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국정원 오백억 원의 방산 비리를 무마한 그러한 그 의혹이 짙은 그러한 그 내용을 첩보로 받아 이제 터트린 것이에요. 함께 한번 그것을 지켜보도록, 이번 내란 세력들과 관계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함께 지켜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담고 있네요. 예.
윤석열 내란 수괴가 어제 체포됐습니다. 끝까지 진실되지 않았습니다. 영장 집행을 거부한 채로 버티다가 총이 안 되면 칼이라도 쓰라라고 애꿎게도 경호관들을 사지로 내몰기도 했습니다. 체포당하고서도 <clears throat> 출석했다라고 국민들을 향해서 계속 거짓말을 하는 윤석열 내란 수괴는 어, 오늘도 오전 신문은 거부하고 어제 저녁 어, 신문 시에는 계속 묵비권을 행사하다가 겨우 어, 말 한마디를 언급했는데요. 사자성어로 된장찌개였다고 합니다.
십이삼 내란 사태 우두머리 윤석열이 <clears throat> 체포되면서 마지막 서한을 남겼는데 그것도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과장과 왜곡, 인지 부조화 아, 뿐이었습니다. 수사기관은 좌우면하지 말고 오로지 국민만 믿고 조직의 명운을 걸고 내란의 전모를 명확하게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노상원 전 정보사령관의 국정원 예산을 통한 방위산업 개입 의혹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십이삼 내란 핵심 주동자인 김용현, 노상원, 여인형, 김용군 등은 방위산업을 고리로 한 경제 공동체이기도 합니다. 노상원은 최근 삼 년간 일가, 일광공영에 근무했습니다. 일광공영은 무기중개상 일 세대로 불리며 이천 년도에 러시아 무기 도입 사업인 이른바 불곰 사업으로 유명한 이규태가 운영하는 방산업체입니다. 일광공영은 이스라엘 항공우주산업부의 국내 총판으로 무인정찰기인 헤론의 제조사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육군 전자전 유에이브이 기종을 이스라엘 아이에이아이의 헤론으로 결정합니다. 육군 전자전 유에이브이 사업은 국정원 예산 <clears throat> 약 오백억 원으로 추진되었습니다. 육군 전체에서 국정원 예산이 연간 백억 원가량의 수준이었는데 이를 감안하면 다섯 배나 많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또한 보통 육군본부 기획관리참모부, 이른바 기참부라고 합니다. 기참부에서 무기체계 등 전력사업을 총괄 운영해왔는데 이 사업만큼은 육군정보작전참모부, 정작부라고도 합니다. 정작부에서 맡았습니다. 당시 육군 정작부장은 바로 이번 내란 계엄으로 구속 기소된 여인형입니다. 참고로 그의 재직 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이십삼 년 십일월까지입니다. 내부 제보와 국방부 자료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말에 김용현 당시 경호처장의 꼬리표 예산으로 불린 국정원 예산 오백억 원이 육군 정보 예산으로 추진되고 노상원이 재직 중인 일광공영이 국내 총판으로 있는 이스라엘 아이에이아이 헤론으로 기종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사업 담당 부서는 여인형이 부서장으로 있는 육군 정작부에서 맡습니다. 그리고 사업 관련 신형 유에이브이와 구형 유에이브이, 신형으로 하면은 칠백억 정도가 소요되고 구형으로 하면 한 오백억 정도가 됩니다. 이 이런 그 비용 간의 갈등으로 이천이십삼 년 말에 국방부 감사관실과 조사본부에서 감사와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조사본부에서 오래 근무한 김용군 전 조사본부 수사단장이 무마해서 무사히 넘겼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김용군은 제가 정보사 수사 이 단이 아, 계엄이 성공하거나 할 경우에 합수부 수사단으로 재편제돼서 어, 그 계엄의 정당성을 왜곡하거나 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될 것이고, 계엄 전 과정에서는 이미 검찰 공소장에 의하면 시월 십사일부터 조직 구성에 들어가서 십일월 십칠일 어간에 조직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리고, 어, 조별로 대장을 편성했고 또 그 대장들이 선관위 체포조로 들어가거나 또는 신길동에 있는 탈북민 신문실로 데리고 가서 신문하거나 해서 이 이 부정선거를 조작하고 자백을 받아내서 댓글 부대를 동원해서 어, 국민을 현혹하는 어, 그런 그 작업을 준비했다라고 종전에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바로 거기에 그런 데, 사이버사 댓글 부대의 수사를 방해하고 왜곡했던 김용군 어, 이 팀장을 맡게 됐습니다. 그 팀장 임무는 노상원이 기획한 것이고 노상원 뒤에는 바로 김용현이 있었고, 단순히 김용현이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어, 또한 노상원은 김충식이라는 최은순 여사와도 오랜 어, 교분관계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김, 김충식이 어, 사업을 할 때 후원금을 낸 적도 있는 것으로 봐서 이들의 연결고리는 어쩌면 어, 피의자 윤석열의 처가 쪽과 깊숙이 연결고리를 갖고 있다라는 것을 어제 제가 그 <clears throat> 국정조사위원으로 참여해서 어, 제기한 바가 있습니다. 바로 그 김용군이 무마해서 무사히 넘겼다라는 의혹도 여기에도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규태 노상원 세력의 신형 유에이브이 도입 외압에 예산 규모, 격납고 수용 등 현실을 고려해 구형 유에이브이 도입을 관철한 실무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어, 이필휘 대령인데요. 그분은 외압 등으로 괴로워하다가 전역을 사 년이나 남겨두고 최근 전역 지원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윤석열 내란 수괴의 그 <clears throat> 주요 임무 내란 수괴와 함께 내란의 주요 임무 종사자들은 이렇게 함께 부패, 군 부패에도 깊숙이 연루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수사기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어떻게 국정원 예산 오백억 원이 육군 정보 예산으로 긴급 투입됐는지, 노상원은 일광 공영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여인형은 정작부장으로 어떻게 사업을 조정했는지, 당시 감사감실 감사와 조사본부의 조사 관련 김용군의 무마 의혹에 대해서도 즉시 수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함께 영상을 지켜보았습니다. 국정원 예산 오백억 원이 어떻게 이렇게 방산 비리로 번질 수가 있었는지 그런 문제를 제기한 것입니다. 역시 그 추미애의 그러한 그 첩보력이라거나 추미애의 그 강단 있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네, 이제 방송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뭐 특별한 일은 없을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혹시 나중이라도 이 으뜸 영상을 엿보시게 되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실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영상을 이어서 담아주신 우리 팩트티비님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방송을 마무리해야 되겠죠. 네, 먼 길 한 자락을 가지고 와서 이제 마무리를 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으뜸영상 엿보기 천백삼십삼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네, 이제 방송을